존경하는 이천시민 여러분, 이천시 자치행정위원장 임진모입니다. 저는 이천시 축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지역 주민과의 상생을 위하여 스마트 축산 복합단지 조성을 향후 이천시 축산 정책의 기본 방향으로 설정하고 추진해 나가야 한다는 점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축산업은 이천시의 중요한 산업 중의 하나입니다. 도농복합도시인 우리 시에서 농축산업은 산업구조의 변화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중요한 위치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돼지, 소 등 주요 가축의 사육농가는 동지역을 제외한 전 읍면 지역에 분포되어 있고 사육 규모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돼지가 삼십구만 삼천 두, 젖소 이만 삼천구백 두로 경기도에서 가장 많습니다. 또한 한우와 육우는 이만 사천이백 두로 경기도 삼 위, 닭은 삼백이십이만여 마리를 사육하고 있는데 이는 경기도 내 육 위 규모입니다. 축산업은 육류 소비량 증가, 사양기술의 발전 및 개량 등으로 꾸준히 성장세를 보이고 있으나 사료 등 <clears throat> 자원의 고투입 대비 저생산성 사육 구조와 축산 악취 및 가축 질병, 농촌 인력 부족 등은 농가 경영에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우리 시도 마찬가지이며 특히 축산 악취는 지역 주민들에게는 매우 민감한 문제로 축산업의 입지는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축산농가가 직면한 문제를 극복하고 축산업을 지속가능한 미래 성장 산업으로 육성하기 위해서는 축산에 설치된 각종 스마트 기술 장비가 사육, 환경, 질병 등의 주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수집된 데이터를 분석해 현장을 진단, 제어, 개선하는 스마트 축산을 확대해야 하며 나아가 이천시 곳곳에 산재되어 있는 축사를 한데 모으고 가축 분뇨 처리, 공동방역, 에너지화 시설, 퇴액비 생산시설, 도축 및 육가공 등 축산 관련 시설이 집적화된 스마트 축산 복합단지 조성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이오티, 빅데이터, 인공지능, 로봇 등 사 차 산업혁명 등을 기반으로 하는 스마트 축산 복합단지는 개별적인 방역관리의 한계 극복과 악취 민원의 해결, 축산 분야 탄소 중립 실현 및 에너지 순환 등을 가능케 할 것입니다. 축산은 현대화된 시설을 갖춘 스마트 축사로 설치하고 가축 분뇨, 축산 악취, 종합방역 등은 공동 운영하여 농가는 사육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노동력 절감과 생산력, 생산성 향상을 통해 안정된 수익을 보장하고 유통비용을 줄여 소비자에게 저렴하고 저렴하게 축산물을 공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중국의 사례로 양산그룹이 건립 운영하고 있는 양돈 빌딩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각종 농장의 십 퍼센트, 아니, 기존 농장의 십 퍼센트 규모에서 노동 효율성을 열 배 높였으며 사육, 도축, 가공 등 가공을 양돈 빌딩 안에서 원스톱으로 처리하고 외부와의 완벽한 차단을 통해 전염병이나 악취 없이 대규모 사육이 가능한 최첨단 미래형 본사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 축산 기술은 기존 축산업이 가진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효-, 효과적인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축산시설의 집적화는 축산업의 지속가능한 성장 및 지역사회와의 상생할 수 있는 충분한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이천시가 축-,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첨단 농축산 혁신단지 구축을 위한 농축산 스마트 혁신단지 조성 기본계획 수립 용역비, 용역 사업비를 이천이십오 년 본예산에 편성한 것은 매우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기술의 도입과 축산시설 집적화는 축산업이 가야 할 방향이며 지향점입니다. 축산업의 미래를 이끄는 모범적인 성, 모범적이고 성공적인 스마트 축산단지가 이천에 조성될 수 있도록 시장님과 관계부서의 적극적인 관심과 추진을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